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아마 이 시장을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23,000달러를 지금 뚫지 못하는 현재의 형국에다가 매크로적인 관점을 대입을 시키면 되게 부정적인 결론밖에 도출할 수 없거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지금 현재 어떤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하냐 하면 지금은 상당히 위험하다. 이거는 버블이다. 진짜 큰 세력은 들어오지 않은 그런 시장이다. 라는 view를 말씀하시는 분들이 아직까지도 되게 많아요. 근데 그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이렇게 추적을 한번 해보면 트윗상에도 이제 추적을 해보면 12월 달 무렵에 폭락장이 올 거예요라고 얘기했던 사람들이 그 view를 지금도 내고 있거든요. 뭐 그거는 그분들의 이제 10,000달러를 기다리는 사람들. 근데 트위터상에도 보면은 차트적인 관점에서 그렇게 계속 이제 주장하셨던 분들은 손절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지금보다 저가에 이제 빠져나가셨겠죠. 뭐 그 견해에 관해서 이제 존중을 하지만 일단 그분들이 언급이 없어요. 사라졌어요, 지금 현재. 네, 저는 한번 보면은 다 이렇게 과거에 발언했던 거 다 이렇게 찾아보거든요. 근데 어쨌건 지금 현재 상황을 보고 뭐, 그냥 오르네 내리네 이런 거를 단정하는 건 제가 보기에 좀 이르지 않나. 그리고 제도권 수용에 관한 규제안이 step by step으로 나오는 어떤 그런 한 해가 2023년에 도래를 한다면 아마도 그런 단순 그냥 근시안적인 view들이 좀 묵살되는 그런 어떤 장세가 펼쳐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단 하게 됐고, 자, 뭐 그 얘기는 거기까지 하고, 제가 이제 어저께 운동을 하다가 챗 GPT라는 이거에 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 어저께. 요즘에 여러분들이 아마 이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인공지능, 응? 에서 답변을 해준다. 뭐 심도 있는 질문을 문장으로, 문단으로 해도 거기에 심오한 답변을 합리적으로 도출해준다. 그래서 제가 그래서 어저께 이제 슥 지나가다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생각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들이 더 적어질 거고 인류는 단순화될 거다. 그러니까 지금도 보편적으로 미디어를 보고 오늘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 그거를 100% 그냥 믿어버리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다음 주에 왼쪽으로 가면 됩니다라는 얘기 있으면 거기에 대중심리가 동화돼서 군중심리를 이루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망하게 만드는 거고 미디어를 통해서 통제를 했던 거고. 근데 제가 이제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그러면 보편적으로 지금 뭐 오픈 AI만 챗 GPT를 생산해서 이것만 그냥 활성화시켰는데 구글도 곧 챗 GPT를 활성화시킬 거다. 바드라는, 그리고 거기에 네이버, 한국 사람들이 많이 쓰는 다음이라든가 중국 사람들이 많이 쓰는 바이두라든가 이런 데서 챗 GPT를 보편화시킨다. 사람들은 본인들이 판단하고 생각하고 자료 정리를 해서 수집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뭐 특별한 인사이트를 창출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다 여기다가 이제 물어보기 시작을 할 거예요. 챗 GPT에다가. 그러면 챗 GPT는 더 많은 생각을 하고 더 많은 데이터를 수집을 하게 될 거고 이 챗 GPT의 능력은 더 확장되고 더 아마 고기능이 될 거예요. 기능도 더 올라갈 거예요. 그 반면에 인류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퇴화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러면 더 통제하기 쉬워지는 거죠. 제가 이제 그냥 쓱 지나가는 얘기로 개돼지란 표현을 쓰는데 이게 더 확장되겠죠. 더 굳어지고. 이렇게 되지 말자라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은 MZ세대 상위 15% 엘리트가 주도해서 나머지 85%를 끌고 가는데 이게 더 올라가면 다음 세대는 진짜 1%의 초극상 엘리트들 있죠. 진짜 머리 좋은 친구들, 뭐 카카오 같은 데 들어가는 카카오를 움직이는 그런 친구들, 나머지 99%가 1%에 의해서 좌지우지되고 끌려가겠죠. 이런 세상이 도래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가상자산 시장에 관한 얘기는 중앙은행이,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되게 코인 투자를 하면서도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이 대중들에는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중앙은행이 가상자산을 배척할까? 라는 이런 물음표를 던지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일단 중요한 건 USDT와 USDC는 일단 통제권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규제권 안에 들어가서 그들에 의해서 유동성 조작이 되고 있고, 그것을 통해서 비트코인도 마이닝도 마찬가지고 CBOE, CME를 통해서 누가 큰 세력으로 조작을 하겠어요. 이미 비트코인도 사람들은 표면상에 나와 있는 학문적인 얘기 보고 탈중앙화란 얘기를 하는데 절대로 탈중앙화는 아니에요. 이미 중앙은행들의 통제권 안으로 가상자산 시장은 이미 들어갔다는 거. 이거를 전혀 배제시키면 안 되고, 그래서 세수 창출을 할 수 있는 그런 도구를 만들어낸 거죠. 사실 물리적이지 않은 산업에서 이렇게 결론 내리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증권이네, 뭐 비트코인만 상품이네, 여기에 뭐 너무 막 이렇게 골머리 쓰면서 아 이거 증권, 그러니까 상품이라고 취급되는 거 외에 전부 다 사라지는 거 아니야? 이 걱정을 할 필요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제가 이제 하게 됐고, 그리고 이 얘기 지진 관련해서 7.8 튀르키예 지진, 히로시마 원폭 뭐 32개보다 더 강력했다. 간간히 터키에서는 지진이 많이 나고 내진 설계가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피해가 더 많이 났죠. 그래서 2,600명이라고 얘기가 나왔다가 사상자가 지금은 3,000명이라고 얘기가 나왔다가 오후 쪽으로 가면서 아마 더 사상자가 늘어나기 시작을 하겠죠. 근데 이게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이게 절대 남일이 아니다. 응? 뭐 어떤 사람들이 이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저한테 이제 반문해서 내진 설계가 있는데 걱정 없어, 말 같지도 않는 얘기 하지 마라, 이런 사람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7.8이잖아요. 7.8인데 8을 넘어가고, 예? 진도 9.0에 메가톤급 지진이 생기면 내진 설계고 뭐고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예. 근데 이게 그런 시점이 반드시 온다고요. 멀지 않은 시점에. 그 논리가 서는 게 왜 그러냐면, 여기 이제 이거는 뭐 터키예요. 이거 오늘 새벽에 이제 캡처한 거예요. 여기 뉴욕 있죠. 뉴욕 웨스트 세네카로부터 2km. 그러니까 제가 늘상 말씀드리죠. 미국도 조심해야 된다. 특정 지역에 샌 안드레아스. 여기 뭐 터키 당연히 이렇게 지진이 빈번하게 나는 건 이제 당연한 거야. 아직까지. 여진이. 근데 일본 있죠. 일본. 이거는 동시다발적으로 난 걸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구글이 정리한 건데, 파푸아 뉴기니아, 여기 불의 고리 한마디로 알래스카, 도미니카 공화국, 필리핀. 자, 불의 고리. 이거랑 제가 부동산이랑 생각을 한번 해보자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던 적이 있을 거예요, 아마. 패러다임의 전환상에서 물리적인 부동산이 뭐 한국 같은 경우는 용산 근방에 있는 특정 뭐 어떤 그런 지역이나 특정 지역들 빼고는 제가 봤을 때는 자산 축적의 가치 아니면 뭐 어떤 뭐 불로소득의 가치에서는 조금 좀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됐고, 그러니까 부동산 비중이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무슨 뭐 진도 9.0이 왜 터져? 막 이럴 수 있는데, 그거는 나하고는 상관없어라고 이제 저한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대중은 발등에 불이 떨어져야 그때서야, 에?
예, 하여튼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코인데스크에 이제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이제 가장 메인 핵심에 이 사진을 얹으면서 이 기사를 여기다가 얹어놨어요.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FTX 사건도 마찬가지였고, 자, 그 뭐 루나도 마찬가지였고, 그 중심에는 어쩌면 뭐 DCG가 있을 수도 있는데 항상 먼저 이미 알고 있었다. FTX 사건 터지기 전에 5개월 전부터 알고 있었던 게 DCG였다. 근데 이번에 뭐 그래서 코인데스크 뉴스를 심도 있게 항상 우리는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잘 봐야 되는데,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 이번 주 미국 달러, 예, 뭐 은행 이체 중단. 그래서 이 얘기를 보고 어떤 사람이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 주거래 은행을 못 잡았다, 바이낸스에서. 그렇기 때문에 위기가 도래할 거다라는 그런 또 말을 또 하더라고요. 이 사람이 이제 뭐 DCG 파산할 거야 계속 주장했던 사람인데, 그러니까 처음부터 계속 그랬던 사람은 끝까지 그러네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이제 선동을 당하면 이리 휘청 저리 휘청하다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내지 많은 괜찮은 코인들을 다 그냥 시장에 헐값에 던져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이 뉴스를 이제 보면서 저는 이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런 뭐 말 같지도 않은 뉴스가 아니라 뭔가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이제 하나 하게 됐어요. 그래서 뭐 이 사람 말로는 이게 달러로 지금 유입되는 게 미미하기 때문에 그냥 이거를 중단한다고 얘기하는데, 그 이면에는 다른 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이제 하게 됐고, 어쨌건 코인데스크에서 이거를 올려놨을 때는 분명히 뭔가 중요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고, 파산 대출 기간 뭐 제네시스 아직 뭐 이 100% 해결된 건 분명히 아니에요. 근데 DCG가 주요 채권자의 초기 계약에 도달, 초기 그래서 합의에 도달했다 일단. 근데 여기 초기라는 말을 예의 주시해서 봐야 돼요. 그러니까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점진적으로 해결의 단계로 들어간다. 이 과정으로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 이 얘기가 나와서 작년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FTX 파산 사건 터지면서 솔라나랑 SRM을 헐값에 아마 던진 사람들이 근데 되게 많을 거예요. 근데 지금도 만약 홀딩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그냥 쭉 지켜보셔도 제가 보기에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건 뭐 세력이란 사람들은 이 미디어를 통해서 사건과 불안한 사건과 이슈를 통해서 시장을 흔드는 거를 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뭐 훨씬 뛰어넘어서 말 같지도 않은 뭐 그런 거를 만들어낼 수도 있는 사람들이라. 그리고 체인링크에 관해서 이제 말씀드리면 뭐 스타크넷이 뭐 성장을 위해 체인링크 스타웨어와 뭐 제휴했다. 그래서 뭐 오라클이 여기에 뭐 대입이 됐다. 뭐 이 얘기가 있는데, 이 왜 제가 이걸 말씀드리냐면 얼마 전에 한 일주일 전인가 저한테 이제 댓글을 달아줘, 체인링크 괜찮냐고. 근데 그 질문 자체가 사실 의미가 없어요. 예. 이런 질문은 하지 마세요. 왜 이 체인링크를 뭘 걱정을 하세요? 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나 똑같이 생각하는 정도가 이런 코인인데, 지금 시세를 보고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이 사람 말에 저 사람 말에 휘둘리지 마시고, 그냥 밀어붙이시면 제가 보기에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이탈리아 EU의 새로운 법률을 충족하는 암호화 환경 뭐 설정, 중앙은행 총재, 여기도 규제죠. 이탈리아도 마찬가지로 지금 미카 규칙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미카가 제가 알기로 5월달 이전에 결론안을 도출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어쨌건 이탈리아도 점진적인 규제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 현재 상황이고, 한국도 마찬가지로 뭐 증권형 토큰에 관해서 규제 지침 뭐 발표, 그래서 이게 얼마나 가시적인 효과를 일으킬지 모르겠지만, 다만 이제 중요한 거는 상품으로 취급되는 코인은 유일하게 BTC밖에 없다, 현재는. 그러나 아마 이미 눈치챈 사람들은 많겠지만 BTC밖에 없지만 상품으로 취급되는 코인들은 속속들이 발표가 될 거고, 그리고 증권으로 치부되는 코인들도 속속들이 발표가 돼서 아마 공존하는 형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모호한 어떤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어쨌건 이것도 뭐, 이 안개도 사라지기 시작을 하겠죠. 그리고 인구 계속 감소하면 뭐 2050년에서 2060년 평균 경제성장률이 0.9%, 뭐 그래서 우리나라가 제가 보니까 출산율이 0.8%예요. 0.8%. 근데 일본보다 더 못하다. 근데 사람들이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전에 이제 옛날 2016년에 유튜브 할 때부터 좀 제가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했었는데, 이게 서서히 지금 이제 미디어에서 이 인구와 자원에 관해서 계속 이제 얘기들을 좀 많이 하더라고요. 이거를 별거 아니게 아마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G7이 계속해서 우월한 존재가 될 거고 달러는 망하지 않을 거다. 그리고 비트코인에 관한 점유율은 미국이 다 주도권을 잡을 거다. 그러니까 미국이 주도권을 잡아서 영원히, 글쎄, 네, 누구 말이 맞나 한번, 네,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이제 근시안적이냐면, 당장 이제 달러가 찔끔 오르잖아요. 그럼 거기에 포커스를 많이 줘서, 예. 하여튼 그래요. 예. 뭐 저는 이제 그런 부류는 그렇게 view를 설정해서 이제 움직이진 않기 때문에 JP모건 기관 거래자 중 72%가 암호화폐 거래 계획이 없다고 조사, 뭐 이런 얘기. 근데 이게 20시간 전에 나왔어요. 이게 진실인가 근데 거짓인가 판별을 해야 돼요. 왜 JP모건이 이런 얘기를 했을까? 그리고 이 비슷한 얘기가 여기저기 뉴스에 되게 많이 나왔거든요. 제가 알기로 이틀 전인가 3일 전에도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여기 이제 구체적인 얘기가 있는데, JP모건 체이스가 새로운 설문조사에 따르면 기관 거래자의 72%는 암호화폐 거래 계획이 없다. 14%는 5년 이내에 암호화폐 거래할 계획이다. 이거를 좀 반대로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이 문구를 그렇게 한번 하게 됐고, 또 하나 여기 이제 기관 거래자들은 경기 침체 위험이 2023년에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합니다. 여기서는 경기 침체라고 하네요. 여기서는 경기 침체 때문에 기관 투자가들은 지금 거래를 안 하고 있어. 과연 이 말은 진실일까? 거짓일까? 자, 이제는 아시는, 뭐 뉴스를 보실 줄 아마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조선업계 3년치 일감 확보했는데 숙련 인력 태부족, 이거랑 이거 한국 얘기거든요. 조선소. 근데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한국 노동시장의 메커니즘만 개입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전 세계를 한번 보자. 에? 똑같은 상황이 아마 전 세계에 아마 있을 거예요. 유로존에도 미국에도 일본에도 고숙련 노동자 뭐 이런 분들 찾기 점점 점점 쉽지 않죠. 인구는 그런 분들이 점진적으로 돌아가시고, 거기다가 지금 MZ세대라고 하는 분들 여기 와서 경험 쌓을 생각도 없고 힘든 거, 그러니까 돈 조금 준다, 응? 이런 생각이 이제 기본 베이스로 깔려 있죠. 근데 이 사람들이 그렇다고 카카오에 입사는 못해. 결국에 선택하는 거는 파트타임 잡을 선택을 하겠죠. 경험도 없고. 근데 어쨌건 이렇게 살아가겠죠. 예. 뭐 회사도 마음에 안 들면 뭐 일주일 있다 때려치고. 하여튼 지금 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챗 GPT가 보편화되고 활성화되면, 로봇 산업이 지금보다 더 보편화되면 육체적인 노동력도 더 필요가 없어질 텐데, 그러면 뭐 인간의 어떤 신체적인 그런 것도 퇴화를 할 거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스포츠인 빼고는.
생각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도 점점 점점 줄어들고, 아니, 그래서 어쨌든 인류가 진보가 아니라 퇴화하는 게 아닐까. 전체적으로 큰 그림으로 봐서는 초극상 엘리트 몇 프로 빼고는 뭐 약간 그런 통제하기 진짜 쉬워지는, 챗 GPT를 통해서 인류를 통제하기가 더 쉽겠죠. 왜냐면 인공지능을 더 믿어버리는 사회가 되니까. 예, 그거를 거대 다국적 기업들이, 예? 정치 세력하고 결탁해서 악의적으로 만약에 사용을 한다면, 그죠? 거기에 또 놀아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을 거고, 예, 어쨌건 그런 생각을 이제 제가 요즘에 좀 많이 하게 됐어요. 세계 금융맨들, 챗 GPT 아직 내 일자리 위협 못해. 이 얘기를 한다는 얘기는 일자리 위협을 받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평범한 애널리스트들이 보통 경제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현상에 관해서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1 플러스 1은 2다라는 해석이에요. 인플레가 높으니까 금리 인상하면 그게 해결이 될 거야. 어? 경기가 안 좋으니까 금리를 인하하면 경기가 다시 상승할 거야. 아주 단순한 그냥 교과서에 나와 있는 해석법이죠. 근데 이런 해석으로 현재의 경제 메커니즘을 해석을 하면 여기서 이제 뒤통수를 당하는 거예요. 네. 그거를 수많은 사람들이 보고 이리 쏠려다니고 저리 쏠려다니다가 결국에는 도태되고 큰 손해를 보고, 예, 이런 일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제가 작년 말부터 올 초까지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뭐 금융맨들 뿐만 아니라 변호사라든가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하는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건 사람의 감성이 중요한, 사람의 손끝, 예, 스킬이 중요한 이런 것도 아마 무시 못하는 그런 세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사라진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리고 골드만 올해 국제유가 뭐 100달러 전망, 내년 심각한 공급 문제, 이거는 진짜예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셰일가스인가? 그거 아시나요? 셰일가스를 2010년에 생산했을 때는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2019년서부터 해가지고 2020년 들어가면서 생산 코스트가 효율성이 20%씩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매 해마다. 이 말은 2021년, 2023년이 되면 지금보다 생산 단가는 더 올라가고 효율성은 더 떨어진다. 이 얘기는 인플레하고 또 연결이 돼 있거든요. 거기다가 우크라이나 분쟁이 봉합이 아니라 완전히 종식이 되지 않으면 이 말이 현실화될 가능성도 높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2022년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2023년을. 근데 제가 골드만에서 왜 이 전망을 했나 쓱 지나가면서 이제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 미국의 셰일가스랑 지금 현재 사우디아라비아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행태들을 보면 대충 그림이 나오거든요. 사우디아라비아나 아니면 러시아는 중국이나 인디아에 유로존이나 타 국가에 수출해줄 때, 뭐 원유나 아니면 천연가스를 수출해줄 때 더 저가에 수출을 하고 있어요. 더 저가에 쓰고 있어요. 다른 국가는 더 비싸게 팔고. 하여튼 이런 메커니즘이 장기화되면 아마도 재미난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좀 이제 좀 다른 방향으로 아마 진전되는 그런 앞으로의 세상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도 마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결부해서 그 국제 거래에서 가상자산이 또 쓰여지는 거고, 뭐 아니라고 말씀하실 분이 있겠지만 어쨌든 스위프트 2.0의 구현과 거버넌스가 점진적으로 확립되는 그런 흐름이 점진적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깊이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